지금 코스피가 오천을 돌파했다는 말이 나와도요. 사람들이 국장으로 돈 복사한다고 외쳐도요. 저는 이상하게 손이 안 갑니다. 그런데 같은 열기 속에서도 저는 큐엘디랑 티큐큐큐를 먼저 봅니다. 여기서 이미 승부가 갈리거든요. 국장에 올라타는 마음은 사람을 흥분시키고 큐엘디와 티큐큐큐는 사람을 냉정하게 만듭니다. 냉정하게 못하면 계좌가 찢어지니까요. 요즘 분위기 보시면 딱 이렇습니다. 하이닉스 안 들고 있으면 손이 떨린다. 신용 최대치로 쓴다. 있는 돈 없는 돈 다 넣는다. 올라가니까 더 넣는다. 이 흐름이 무서운 이유는 단 하나입니다. 나쁜 회사라서가 아니라 좋은 회사여도 사람을 망치게 만드는 돈의 속도 구간이 따로 있기 때문입니다. 국장 반도체가 지금 중심에 서 있는 건 맞습니다. 에이아이라는 거대한 내러티브가 있고 병목이 지피유였다가 전력망 데이터 센터로 갔다가 메모리로 넘어오고 또 다른 병목이 튀어나오는 흐름이니까요. 그래서 삼성전자, 하이닉스, 마이크론 같은 메모리가 주목받는 것도 자연스럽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많은 분들이 한 가지를 놓치십니다. 에이아이 내러티브는 길어도 반도체 사이클은 짧게 꺾일 때가 있다는 점입니다. 이게 진짜 어렵습니다. 누가 봐도 잘 팔리고 실적이 좋아 보일 때도 갑자기 여섯 달 만에 분위기가 바뀌어 버립니다. 설비 투자는 지금부터 때려넣지만 효과는 보통 이, 삼 년 뒤에 나오고 그때도 지금처럼 뜨거울지 확신할 수가 없습니다. 게다가 국장은 더 잔인한 구조가 있습니다. 코스피가 좋다라고 말해도 사실은 몇 개만 좋을 때가 많습니다. 대형주 그 중에서도 극소수, 반도체 방산 같은 쪽이 지수를 끌고 가고 정작 내 종목은 안 오르는 일이 쉽게 벌어집니다. 양극화가 심하니까요. 그래서 지수 뉴스만 보고 들어가면 나는 코스피를 샀는데 내 계좌는 제자리인 기분을 맛보기 쉽습니다. 여기서 제 기준이 나옵니다. 저는 분위기로 들어가지 않습니다. 제가 이해할 수 있는 병목, 제가 설명할 수 있는 섹터, 제가 버틸 수 있는 변동성, 이 세 가지가 맞아야 들어갑니다. 그 기준으로 보면 국장 반도체는 이렇게 느껴집니다. 성장 스토리는 너무 매력적입니다. 하지만 사이클 예측이 어렵고 정책 변수도 많고 개별 기업마다 변수도 많고 무엇보다 내가 반도체 전문가라고 말하기엔 애매합니다. 그럼 결국 어떻게 되냐면 오를 때는 운 좋게 같이 오르는데 꺾일 때는 왜 꺾이는지 모르고 맞게 됩니다. 이게 제일 위험합니다. 반대로 큐엘디와 티큐큐큐는 너무 단순합니다. 좋고 나쁘고를 떠나서 단순합니다. 나스닥 백 지수를 기반으로 움직이고 큐엘디는 두 배, 티큐큐큐는 세 배. 여기서 이미 경고등이 켜집니다. 세 배는 세 배의 수익이 아니라 세 배의 감정입니다. 그리고 세 배의 실수는 세 배가 아니라 몇 배로 터집니다. 그래서 큐엘디와 티큐큐큐를 다룰 때는 종목 분석보다 먼저 내가 강제 청산당하지 않는 구조부터 만드셔야 합니다. 영상에서 말하던 표현 그대로 빌리면 장기 투자가 가능한 종목에 투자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장기 투자가 가능한 자금으로 투자하는 게 더 중요합니다.
이게 핵심입니다. 신용대출, 전세금, 잔금 같은 돈으로 레버리지 잡는 순간 그날부터 투자는 끝나고 생존 게임이 시작됩니다. 그러면 방법은 뭐냐? 국장 안 하는 이유를 한 줄로 요약하면 이겁니다. 내가 이해 못하는 리스크를 굳이 한국이라는 좁은 링에서 감당할 필요가 없다. 그 리스크를 더 투명한 링으로 옮기면 된다. 그 투명한 링이 나스닥 백이고 그 위에 올라탄 도구가 큐엘디와 티큐큐큐입니다. 여기서부터 실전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처음부터 큰 돈으로 들어가시면 실패합니다. 큐엘디와 티큐큐큐는 진입보다 설계가 먼저입니다. 첫째, 기준 차트는 큐엘디나 티큐큐큐가 아니라 큐큐큐로 잡으셔야 합니다. 레버리지는 흔들림이 과장됩니다. 그래서 본주 차트로 기준을 잡아야 마음이 덜 흔들립니다. 둘째, 매수 트리거는 단순하게 두 개만 쓰시면 됩니다. 큐큐큐가 단기 과열 구간에서 꺾일 때, 그리고 큐큐큐가 중요한 평균선 아래로 내려올 때. 여기서 평균선은 너무 많으면 망합니다. 하나만 고르시면 됩니다. 저라면 스무일선 하나로도 충분합니다. 스무일선 아래로 내려오면 분할 매수, 스무일선 위에서 과열이면 추가 매수 멈춤. 이거 하나만 지켜도 사고가 확 줄어듭니다. 셋째, 분할 매수는 횟수와 금액이 미리 정해져 있어야 합니다. 예를 들어 첫 매수는 작게, 두 번째는 더 작게, 세 번째는 더 작게. 이렇게 가면 의미가 없습니다. 레버리지는 내려갈수록 공포가 커지기 때문에 금액도 내려갈수록 커지게 설계해야 평균 단가가 따라옵니다. 다만 이때도 전제는 하나입니다. 그 돈이 없어도 생활이 멀쩡해야 합니다. 넷째, 익절 규칙이 없으면 레버리지는 결국 토해냅니다. 언제든 더 갈 수 있다. 이 생각으로 들고 가면 어느 날 조정 한 번에 수익이 증발합니다. 레버리지의 이익은 기다림에서 나오는 게 아니라 정리에서 굳어집니다. 그래서 저는 이런 방식이 가장 현실적이라고 봅니다. 전고점 또는 전고점 근처에 오면 보유 물량의 일부를 정리합니다. 예를 들어 삼십 퍼센트. 그럼 남은 칠십 퍼센트는 마음이 편해집니다. 이때 정리한 돈은 두 갈래로 나눕니다. 절반은 더 안전한 자산으로 옮기고 절반은 현금으로 남겨 다음 조정 때 재진입합니다. 이게 한번 돌기 시작하면 계좌가 변동성을 견디는 구조로 바뀝니다. 다섯째, 큐엘디와 티큐큐큐는 내가 천재라서 이기는 게임이 아닙니다. 내가 멍청해지는 순간을 막아서 이기는 게임입니다. 뉴스 한 방에 흔들리면 지는 구조입니다. 예를 들어 연준 의장 얘기 나오죠. 누가 된다더라. 매파다 비둘기다. 그때 시장이 하루 이틀 흔들립니다. 그 흔들림을 맞추려는 순간부터 레버리지 투자자는 소모품이 됩니다. 그날은 맞아도 다음 달은 틀립니다. 그러니 큰 방향만 보시고 규칙대로만 움직이셔야 합니다.
여기서 국장과 미장의 차이가 더 또렷해집니다. 국장 반도체는 이벤트가 너무 다양합니다. 정책 규제, 지정학 환율 수출 사이클, 그리고 개별 기업 변수. 반면 큐엘디와 티큐큐큐는 단순합니다. 결국 나스닥 백 전체의 흐름, 에이아이 생산성 혁신, 빅테크의 자본 지출, 이 큰 줄기만 보면 됩니다. 세부 리스크를 줄이고 내가 통제 가능한 리스크로 옮기는 겁니다. 그렇다고 착각하시면 안 됩니다. 큐엘디와 티큐큐큐가 안전하다는 말이 아닙니다. 오히려 더 위험합니다. 다만 위험이 단순합니다. 단순한 위험은 설계로 관리가 됩니다. 복잡한 위험은 정보가 아무리 많아도 관리가 안 됩니다. 그리고 많은 분들이 착각하시는 게 하나 더 있습니다. 피이알이 낮으니까 안전하다. 피이알이 높으니까 위험하다. 요즘 이 공식은 진짜 힘이 약해졌습니다. 숫자는 모두가 봅니다. 에이아이도 누구나 씁니다. 엣지는 숫자에서 안 나옵니다. 사람들이 어디로 몰릴지, 어떤 팬덤이 형성될지, 그 거대한 심리의 방향을 보는 쪽이 더 중요해졌습니다. 그 심리의 중심이 지금은 에이아이고, 에이아이의 중심이 지금은 빅테크와 나스닥입니다. 그래서 큐엘디와 티큐큐큐가 계속 튀어나오는 겁니다. 여기서 한 번 더 현실 얘기하겠습니다. 폭락은 피하고 싶으시죠? 그 마음 너무 정상입니다. 그런데 레버리지를 하실 거라면 폭락을 완전히 피하겠다는 생각을 버리셔야 합니다. 폭락은 옵니다. 다만 폭락이 축복이 되려면 조건이 있습니다. 내가 살아있어야 합니다. 현금이 있어야 합니다. 강제 매도가 없어야 합니다. 그때 폭락은 인생을 바꾸는 매수 기회가 됩니다. 반대로 빚으로 들어갔으면 폭락은 인생을 바꾸는 청산 이벤트가 됩니다. 그래서 제가 추천하는 건 이것입니다. 처음부터 레버리지 비중을 크게 잡지 마십시오. 레버리지는 포트폴리오의 엔진이고 엔진은 가끔 과열됩니다. 엔진이 과열될 때 차 전체가 불타지 않게 차체를 튼튼하게 해두셔야 합니다. 현금 비중이든 안정자산이든 모든 완충장치를 꼭 두셔야 합니다. 그리고 국장 FOMO가 올라올 때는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지금 내가 하이닉스를 안 산 게 아니라 내가 내 규칙을 산 것이다. 지금 내가 코스피 오천에 못한 게 아니라 내가 강제 청산을 피한 것이다. 이 관점이 생기면 남들 수익 인증이 덜 무섭습니다. 그리고 그 순간부터 큐엘디와 티큐큐큐를 다룰 자격이 생깁니다. 이쯤에서 많이들 이렇게 물으십니다. 그럼 국장은 아예 하면 안 됩니까? 아닙니다. 미장을 안 하거나 잘 모른다면 하이닉스 삼성전자를 고르는 것도 충분히 합리적입니다. 다만 조건이 붙습니다. 내가 사이클을 이해하고, 내가 버틸 돈으로 하고, 내가 과열을 견딜 멘탈이 있어야 합니다. 이 셋이 없다면 차라리 단순한 링에서 싸우시는 게 낫습니다. 그게 큐엘디와 TQQQ 쪽입니다. 또 이렇게 물으십니다. 티큐큐큐는 너무 위험하지 않습니까? 맞습니다. 위험합니다. 그래서 규칙이 있어야 합니다.
규칙 없이 들면 투자 아닙니다. 도박입니다. 스무일선 아래 분할 매수. 전고점 근처 일부 정리. 정리한 돈은 절반은 안정으로 절반은 현금. 이것만 지켜도 위험이 통제 가능한 위험으로 바뀝니다. 또 이렇게 물으십니다. 그럼 언제 팔아야 합니까? 정답은 없습니다. 하지만 오답은 있습니다. 내 감정이 가장 들끓을 때, 그때는 무조건 판단이 흐려집니다. 그래서 감정이 아니라 가격에 맡기셔야 합니다. 전고점 근처 또는 내가 정해둔 수익 구간, 그 구간에서 일부 정리, 그리고 남은 물량은 추세가 꺾일 때 정리. 이런 식으로 기계적으로 움직이셔야 합니다. 또 이렇게 물으십니다. 에이아이 버블 오면 어떡합니까? 오면 오는 겁니다. 중요한 건 내가 버블을 맞추려다 죽지 않는 겁니다. 버블의 피크는 아무도 모릅니다. 그래서 피크를 맞추는 대신 내가 수익을 굳히는 장치를 만들어야 합니다. 부분 익절이 그 장치입니다. 그리고 현금이 두 번째 장치입니다. 이 두 개가 있으면 버블이 와도 꺼져도 다음 라운드에 참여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이 한 줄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국장에 안 들어간 이유는 용기가 없어서가 아니라 내가 통제할 수 있는 싸움으로 링을 옮긴 것입니다. 큐엘디와 티큐큐큐는 그 링을 아주 단순하게 보여주는 도구입니다. 단순한 만큼 잔인합니다. 그래서 설계가 필요합니다. 설계가 있으면 레버리지는 무기가 되고 설계가 없으면 레버리지는 칼날이 됩니다. 지금까지 일 분 투자 하이젠버그였습니다.